30일 집중 묵상책 7대 언약의 여정 각인. 8일차 나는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. 나는 숨겨진 하나님의 응답을 볼 수 있어요. 마태복음 13장 11절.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. 요셉에게는 큰 어려움이 있었어요. 요셉이 어릴 때 엄마는 돌아가시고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어요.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까지 갔어요. 하지만 요셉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힘들어하지 않았어요. 어려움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응답을 보아서예요. 요셉은 어려움을 겪으며 하나님께 최고로 기도하는 응답을 받았어요. 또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세계를 살리는 응답을 받았어요. 나도 요셉처럼 숨겨진 하나님의 응답을 볼 수 있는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. 함께 기도해요. 하나님 감사해요. 슬픈 일 속에도, 기쁜 일 속에도, 힘든 일 속에도 하나님의 응답이 숨겨져 있음을 믿어요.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해주세요. 하나님, 나를 축복해주세요. 나에게 복음이 각인되게 해주세요. 세계를 살리는 미래의 파수꾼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